사 일 전에 심은 무 새싹들이 파릇파릇 이쁘게 올라오고 있어요.
손만 나오면 됐지.
지금 배추 심기 위하여 흙을 고르고 있습니다. 배추밭에 비료 뿌리고 있습니다. 배추 심기 직전 비닐을 깔아서요. 모종을 심고 있어요. 배추 모종을 조심조심 정성스럽게 심고 있어요. 배추가 완전히 다 심은 모습입니다. 이거 습이 지면은 콩이 잘 안 열린다네요. 그래서 콩잎을 열심히 따고 있습니다.
여기 쪽으로 물 좀 빠지게 내가.
풀 베고 있네요.
응.
가을 모기가 극성을 부르니 풀을 이렇게 깨끗이 베고 있습니다.
응.